답은 항상 현장에 있다. 자전거로 현장을 누비는 스틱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신기시장 맞은편 주안 쌍용 아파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여기 살아보신 분 알겠지만 예, 신기사거리가 인천의 중심이었죠. 왜냐하면 여기 남부종합시장 신기시장이 있고 이쪽으로 문학아이씨가 있어서 서울 접근성이 용이하고, 그리고 어, 여기서 좀만 더 가면 이제 이쪽에 그 주안역이 있잖아요. 이 모든 조건들을 갖췄습니다. 이, 이 대로가 또 이 신기대로가 있기 때문에 이쪽 구월동 쪽 가는 것도 용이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주안 쌍용 아파트는 그 열 개 동인데 이게 천구백팔십사 년 준공입니다. 그러면 올해가 이천이십이 년이니까 약 삼십팔 년 됐죠. 조금 있으면 사십 년을 바라보는 겁니다. 근데 아직까지 재건축이나 리모델링 얘기가 없습니다. 그 윤석열 정부에서 일기 신도시 재건축에 대한 논의가 있었지만 이번 발표에는 빠졌는데, 그 얼마 전에 대통령이 그 지연에 대해서 서둘러라, 아, 이게 공약사항인데 여기에 대한 언급이 부족하다, 계획이. 그래서 그 일기 신도시 재건축 지연 논란 서둘러 진화, 대통령실 이례적 빠른 계획, 그래서 이런 걸 발표했습니다. 일기 신도시가 구십 년인데 이건 구십 년보다 더 이전이잖아요. 아, 시티가 생각건대 혜택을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고층임에도 불구하고 초고층은 아니죠. 근데 용적률이 백팔십육 퍼센트입니다. 이, 그 이백이 안 됩니다. 네이버 지도에서 지적도를 보면 삼 종 일반 지역입니다. 삼 종 일반이, 어, 그 법상으로는 이백오십까지 용적률을 뽑을 수 있는데, 아, 여기는 이백이 안 된다는 얘기죠. 물론 이제 시도조례로 달리할 수 있고 갖가지 규제사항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법적인 그 용적률은 이백오십이다. 근데 그거 찾아먹기가 쉽지 않죠. 그리고 이 판상형이기 때문에, 아파트가 이렇게 판상형이기 때문에 예, 리모델링을 하더라도 아주 아, 구조가 좋게 빠질 수 있는데, 다만 이제 복도식을 했을 때 아, 리모델링이 최대의 수익을 가져옵니다. 근데 여기는 일부는 복도식이고 나머지 다 계단식이 되겠습니다. 무엇보다 시티가 생각건대 재건축이 답인 것 같습니다. 재건축을 한다 그러면 그 여기에서는 스티가 생각하기에는 용적률이 백 이상 차이에 나야 되는데 준주거 지역 가까운 용적률을 받아야지만 사업성이 있을 듯, 있을 듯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칠백육십팔 세대라면 조합원 수가 많죠. 이걸 천오백 세대까지 올리려면 용적률이 뭐 삼백 갖다 되지 않고요. 오백 가까이 나와야지만 재건축을 했을 때 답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 이 주안 쌍용 아파트 살기는 좋습니다. 다만 조금 오래돼서 뭐 지하 주차장이 없거나 또는 뭐 녹물이 나온다거나 이럴 수 있지만 살기에는 더할 나위 없이 좋다. 다만 재건축을 했을 때 용적률을 상향시켜주는 게 답인데 삼 종 일반에 해당하는 건 의미가 없고 사업성이 없기 때문에 준주거지역 곧 오백 가까이 되는 용적률을 받아야지만 그 재건축으로서의 그런 그 재건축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학구도를 보시면 예, 초등학교 학구는 쌍용 아파트가 이쪽에 주안 남초등학교를 갑니다. 어차피 여기 남부초나 주안 남초나 길 하나를 건너야 되는 거고요. 조금 멀리 돌아가죠. 중학교는 인근에 제물포여중, 광교여중, 광교중, 남인천여중이 있습니다. 이렇게 멀지 않고요. 고등학교는 이쪽에 남, 남자, 남학생 같은 경우는 뭐 인천고등학교, 그 다음에 여학생 같은 경우는 이쪽 학익동 쪽에, 아, 이제 여기는 주안동이지만 이쪽은 학익동입니다. 학익동 쪽에 학익여자고등학교, 그리고 이쪽에도 이제 인명여고가 있죠. 여고 같은 경우는. 예. 그리고, 아, 남고 같은 경우도 이쪽에 학익동으로 와서, 아, 이쪽에 인하사대부고, 또 멀리는 뭐 여기에 인항고등학교까지 이렇게 됩니다. 자, 계속해서 현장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답은 항상 현장에 있다. 자전거로 현장을 누비는 스틱 인사드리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게 주안 쌍용 아파트인데 이게 천구백팔십사 년 준공입니다. 그러니까 사십 년을 바라봅니다. 그 약 칠백 세대 정도로 그 재건축이나 리모델링이 필요한데 그런 움직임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이쪽 일부 이제 복도식이잖아요.
당시 주안에서는 굉장히 그 잘 나가던 아파트였습니다. 예. 뭐 재건축이라든가 리모델링은 주민 동의가 절대적이기 때문에 예, 원한다 해서 되는 건 아니고요. 대다수가 원해야 되죠. 예. 아무래도 천구백팔십사 년, 한 사십 년 가까이 되다 보니까 굉장히 낡았죠. 예. 그래서 안전진단을 하면 C나 D는 안 나올 것 같습니다. 보시면. 예. 윤석열 정부에서 재건축 안전진단을 완화한다면 수혜받을 곳이 이 주안 쌍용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바로 맞은편에 신기시장과 남부종합시장이 있고요. 주안역도 버스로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또 기존 인프라를 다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주안 쌍용이 재건축된다고 하면 또 다른 중심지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름대로 일자형 배치에 동간거리가 넓기 때문에 건폐율이 십칠밖에 안 나오잖아요. 예. 여기는 주안 쌍용입니다. 예, 십 동까지 있네요. 재건축이 된다 그러면 아주 좋은 입지에 그런 내 집을 마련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이쪽은 이제 계단식이고요. 저 앞동이 이제 복도식입니다. 예.
사십 년 가까이 된 아파트가 이 정도면 제가 보기에는 관리도 양호하게 잘한 겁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중 주차를 하더라도 이 정도 관리가 됐다는 건 어, 제가 보기엔 메리트 있습니다. 예. 총 이제 십 동까지 있는 칠백여 세대가 있는 주안쌍용아파트. 자, 스티가 전해드렸습니다.